본문을 잘 보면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부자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또 하나는 이름이 기록된 거지 나사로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부자도 죽고 거지 나사로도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은 짧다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사후의 세계를 준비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왜 부자는 음부에 갔고 나사로는 낙원에 갔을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천국에 가는 것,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음을 가르쳐 줍니다. 이 거지 나사로가 복받은 사람이요, 이 부잣집 대문간에 누워서 일생을 살았기 때문에 복받았어요. 왜냐하면 이 부자는 사실은 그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 꼭 천국 가고 싶은 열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초청하는데 꼭 누구를 초청할까? 주의 종. 얘들아, 음식을 준비해라 하고 다 기가 막히게 준비하고 목사님 모시고 찬송을 부르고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를 드릴 때 은혜 받아야 할 사람도 그냥 부자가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누가 받아요? 나사로가. 나사로가. 왜 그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하고는 무관하잖아요. 바깥에 있잖아요. 창문 너머로서 메시지가 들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멍하고 듣습니까? 아니면 막 생각을 합니까? 생각을 하는 거죠. 나는 누구인가? 내가 왜 태어났나? 나를 태어나게 하신 분이 누구일까? 내가 왜 이렇게 아플까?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지? 내가 죽고 난 뒤에 지금보다 더 비참한 곳에 가면 나는 어떻게 될까? 그런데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오는 거야. 어렴풋이 들리는 거죠. 예수 믿어야 삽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자입니다. 이게 귀를 쫑긋해서 들으는 이 가난한 거지 나사로가 훨씬 더 그걸 가슴 깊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부자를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늘 들어요. 늘 들어. 그런데 악한 죄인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친 사람이 아닌데 왜 이 사람이 음부에 갔냐? 그냥 간단해요. 음식을 먹는 것만큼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듣고 관심을 기울이고 거기에 신경을 썼더라면 집을 어떤 집을 짓까, 어떤 집을 만들까, 어떻게 장식을 할까, 그만큼 조금만 성의를 가지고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들었더라면 이런 일은 생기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모세와 선지자의 말은 어디서 들어요? 영어 학원에 가면 영어를 들어야 해요. 음악학원 가면 음악을 배우고 들어야 해요. 교회는 모세와 선지자의 글을 들어야 해요. 교회가 뭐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잖아요. 교회는 예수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죠. 성도에게 있어야 할 게 뭔가? 모세와 선지자. 교회는 모세와 선지자의 말이 넘쳐 흘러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 넘쳐 흘러야 해요. 예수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그게 내 안에 가득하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가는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라 이 말이요. 오늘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